할렐루야! 오늘은 느헤미야 10장부터 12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0장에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잘 지키고 행하겠다는 백성들의 다짐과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약에 서명한 이들 대부분은 유력한 자들로서 백성들 가운데서도 지도자급에 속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잘 지키겠다며 맹세하는 모습은 유다 공동체 전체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지하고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어지는 11장에는 예루살렘 성에서 정착할 사람들과 그 외 다른 성읍들에서 정착할 사람들을 제비 뽑기로 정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성벽이 재건된 상태였으나 황폐한 분위기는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즉, 정착할 장소로는 마땅치 않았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시 말해 은혜를 입은 백성들은 자진해서 성 안으로 들어가길 원했고, 결국 많은 지원자로 인해 제비 뽑기로 성에 들어갈 사람들을 뽑게 된 것입니다. 12장에는 1차 귀환 때 돌아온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느헤미야의 주도로 봉헌식을 준비하는 장면과 백성들이 언약한 대로 제사장과 레위인의 몫으로 제물과 십일조를 드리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11장 1절을 주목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은 유다 백성들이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에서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 중 하나가 계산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기를 자원했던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한마음으로 축복하던 당시 이들의 성숙한 모습이 우리 모두의 신앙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